김현옥 여사님의 고희를 축하드리면서.
가치봄 영화 엑시트 예고편, 주연 조정석, 윤아. 자막 전대미문 가스테러 발생.
옥상으로 올라가요!
구급헬기 출동.
순서는 아픈 큰 누나, 사랑하는 부모님, 연로한 친척 어른, 철없는 사촌 동생들, 그리고 나인가?
무게 초과.
더 이상 안 됩니다.
남겨진 용남과 의주.
내가 여기서 나가면 저놈들 저렇게 높은 건물로 된 회사에만 원서 낼 거야.
그러게 저런 데서 일하지 뭐 한다고 아직도 놀아.
자막 짠내 폭발 청년 백수.
할 수 있어, 영남아.
용남이 탈출용 밧줄 끝에 볼링공만한 무쇠추를 달아 건너편 건물로 던지려는데
다른 거.
어? 너무 무겁다.
테러 현장에서 대피 중인 시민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용남과 의주가 방호복 차림으로 유독가스 속을 돌파해 건물 옥상으로 올라온다.
우리 완등 가자.
그래, 가자. 완등.
용남과 의주가 밧줄을 타고 뛰어내린다. 재난탈출 액션 엑시트.